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임종 환자를 위한 기도. 생명의 주인이신 하느님, 임종을 앞둔 환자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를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보호해 주시어 그가 모든 것을 주님의 섭리에 맡기며 자신의 전 삶을 기꺼이 주님의 뜻에 따라 봉헌할 수 있게 하소서. 그리하여 그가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 주님의 크신 자비와 사랑에 대한 믿음과 영원한 생명에 대한 희망으로 생의 마지막을 용서와 화해의 마음으로 마무리함으로써 편안한 임종을 맞이할 수 있게 해 주시고 그 가족들에게도 크신 위로의 은총을 내려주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